네, 오늘도 에코프로비엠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오늘은 좀 강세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는데요. 3.85% 상승을 하면서 24만 2,500원 전후공 안에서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시가 근처에서 일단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또 21선 장중에 한번 돌파를 했다가 변동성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우선 먼저 뉴스 플로우 특이 동향 있는지를 좀 한번 살펴보면은 테슬라 어닝 쇼크에도 시간에 급등을 했던 부분, 이런 영향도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또 2차전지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금일 좋은 반등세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테슬라, 그 다음에 뭐 이슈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테슬라도 많이 빠졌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술적으로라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맞았고요. 어쨌든 중요한 부분은 그 2차전지 관련주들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충분히 받은 상황에서 또 한번 아직 그런 금리 인하 이런 쪽 이벤트 일정은 좀 남아있지만 관련해서 저가 매수에서 좀 유입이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장중에 수급 동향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 에코프로비엠 외국인을 좀 창구를 좀 보면은요, 네, 장 초반부터 일단은 강하게 좀 매수가 좀 유입이 됐다가 11시에 한번 다시 매도 물량이 좀 나왔었습니다. 그 이후에 1시 이후에는 다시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되면서 뭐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18,000주가량 가집게지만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, 기관수를 보면은 투신에서 지속적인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기타 법인에서 매도 물량이 좀 일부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쨌든 중요한 거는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 정도 들어와주고 있다. 이렇게 일단은 체크를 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또 프로그램 매매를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국인 뭐 기관 뭐 매수세가 장중 가집게지만 좀 지켜있는 부분이 있는데 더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프로그램 매도 물량 때문에 좀 이런 부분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19,000주가량 일단은 매도가 좀 지켜주고 있고, 일별로 봤을 때는요, 전일에 일단은 매도 물량이 좀 나왔었습니다. 더 72,000주 뭐 이렇게 일단은 매도가 좀 지켰었던 부분, 그러니까 뭐 4월 18일부터 해서 매수했던 물량들 일부 또 정리되는 부분 쪽 이렇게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변동은 있지만 4989 변동은 있지만 뭐 크게 비중이 뭐 변하거나 이런 부분은 없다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큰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 아까 가집계에서는 일단은 순매수가 좀 찍혔지만 지금 현재 이 구간 안에서 지켜준 부분은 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. 2000주가량. 그래서 전일에 의해서 전일과 금요일 일단은 매도가 좀 찍히는 쪽으로 일단은 가집계상 일단 나온 부분이 있는데 장 마감하고 나서 수급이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. 장중에 흐름 체크 정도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쨌든 외국인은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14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요. 개인수를 좀 보면은 최근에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됐다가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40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. 기관 수급 보시면은 매수 매도 반복이 되고 있다가 전일에는 매도, 그리고 장중에 지금 일단은 16,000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는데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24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뭐 일괄적으로 매수세가 쭉 들어오는 부분, 그런 수급은 아직까지는 확인된 부분은 아직까지는 없고요. 어쨌든 샀다 팔았다 하면서 일부 물량 가지고 흔들어대는 여전히 그런 패턴을 좀 나타내고 있다 정도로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, 월봉상 큰 그림으로 항상 먼저 봐야 됩니다. 중요 구간, 이 박스 구간 안에서 일단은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상승과 하락, 상승과 하락 반복된 흐름을 좀 나타내주면서 매물, 앞전에 쌓여있는 매물들을 좀 소화시켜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조정받을 때 저희도 말씀드렸다시피 거래가 많이 늘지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부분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, 다시 추세 상승 전환을 시도하려고 하면은 월봉상에서도 거래량이 증가가 돼야 됩니다. 네, 그런 부분이 확인이 돼야 실질적으로 추세 전환 진행이 된다라는 부분 좀 염두에 두시길 바라겠고요. 일봉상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면은 58만 4천원 클라이막스죠. 네, 찍고 주가가 수직하락. 그 이후부터는 작은 박스 밴드 안에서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저점 구간에서 지지가 일부 좀 나와주면서 기술적으로 좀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보시면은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 확대를 해보면은 이평선들이 다 중첩돼 있다가 다시 한번 확장되면서 하락을 했고, 그 이후에 일단 기술적으로 반등을 하면서 21선 지금 돌파를 좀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. 다만 저항이 계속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역배열 구간 아래에 주가가 좀 위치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으로 해서 직전 고점을 바로 탈환한다. 이거는 솔직히 단기적으로 좀 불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크고요. 중요한 부분은 조금 더 상승을 또 이어가더라도요. 다시 한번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조정을 또 일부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오를 때 사는 게 아니라요. 네, 빠질 때, 그때 공포심을 가질 때, 사람들 공포심을 가질 때 반대로 역발상적으로 분할 매수하는 쪽으로 이렇게 계속적으로 좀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. 뭐 물론 20선 돌파를 해서 추가 상승도 열어둘 수는 있지만 그 위에 올라갈 때마다 사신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평단가가 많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안 좋은 전략으로 진행을 하시기보다는 좋은 전략, 좀 평단가를 낮추고 저렴하게 좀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줄 때 그때 이제 분할 매수 공략하는 쪽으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장중에 거래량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부분은 있지만 확연하게 증가되는 부분은 아직까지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망 하시면서 만약에 밀릴 거를 대비해서 자금을 모아놓고 이제 진행을 하시는 쪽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분차트상도 보더라도 장 초반에 상승 흐름을 좀 보이다가 지금 시가도 일단은 깨면서 아래로 좀 눌렸던 부분, 다시 시가를 좀 회복해 나가려고 하는 흐름도 좀 보여주고는 있는데, 중요한 부분 지금은 어차피 관망해야 되는 부분이 맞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또 장중에 또 수급 들어와서 올라간다라고 해서 아 이거 놓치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막 따라 사고 또 하시면은 또 상당히 피곤해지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. 분명히 또 좋은 기회는 또 다시 옵니다. 기술적으로 반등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 것 뿐이지 아직 재료 모멘텀 확실히 돌아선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기간적인 그런 조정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회는 충분히 주기 때문에 지금 조급해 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. 이렇게 일단은 말씀드리겠고요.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실시간 정보 공유방 좀 오픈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해 모든 정보 총망라해서 톡방에서 실시간 대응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에코프로비엠 이 종목으로 고민이 많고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꼭 방에 입장을 해서 대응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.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에코프로비엠 또는 에코프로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영상으로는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 좀 말씀을 드리기가 어렵고 실시간 정보 공유 드리기가 어려운 상황이니까 톡방에 꼭 입장을 해서 편안한 투자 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